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천삼백 미터 아홉 마리 말들의 질주가 시작됩니다. 초반부터 끝쪽에 있던 말들이 나오는 가운데 육 번 뉴리더가 최시대 기수와 함께 앞서는 초반입니다. 뒷직선 주로에서 뉴리더와 최시대 기수가 경주를 이끌고 있고 그 뒤에는 칠 번 돌아온 제타와 다실바 기수가 따르고 있습니다. 삼 위권 삼 번 드리밍보이와 최상현 기수, 바깥쪽에 팔 번 해랑진주와 신윤섭 기수가 달리고 안쪽에 일 번 내편과 박재희 기수, 그리고 사 번 도쿄케이, 오 번 불의 전사, 구 번 위라이크머니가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가장 뒤쪽에 이 번 골드마스크가 달리는 가운데 첫 번째 코너로 진입했습니다. 인코스 육 번 뉴리더와 최시대 기수, 바깥쪽에 칠 번 돌아온 제타와 다실바 기수, 뉴리더와 돌아온 제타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진행되고 있는 곡선주로입니다. 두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한 가운데 삼 위권에는 삼 번 드리밍보이, 팔 번 해랑진주, 그리고 구 번 위라이크머니, 그 뒤를 따르는 오 번 불의 전사까지 가장 끝쪽에 일 번 내편과 이 번 골드마스크, 사 번 도쿄케이가 위치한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. 다실바 기수와 함께 돌아온 제타가 직선주로에서 선두를 잡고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. 돌아온 제타가 선두 단독 선두로 달리는 가운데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고 있습니다. 뒤쪽 이 위권에는 바깥쪽에 구 번 위라이크머니와 이현식 기수, 그리고 팔 번 해랑진주와 신윤섭 기수가 따라갑니다.
자, 구 번이 올라오고요. 팔 번 옵니다. 자, 칠구팔, 칠구팔, 삼삼복, 예, 삼복.
위라이크머니가 이 위권을 차지하고 따라가고 있습니다만 돌아온 제타가 조금 더 빠릅니다.
좋아.
돌아온 제타 다실바 기수 직선주로에서 끝까지 달립니다.
예, 적중, 예, 한 것 같습니다.
구 번 위라이크머니가 따라가보고 있습니다. 돌아온 제타, 위라이크머니, 그리고 해랑진주.
칠구팔 적중입니다. 자, 축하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 주에도 어, 한구라 또 들어갑니다.
돌아온 제타와 다실바 기수가 막판 선두 자리 빼앗기지 않고 끝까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
자, 감사합니다.
돌아온 제타 열네 번째 도전 만에 첫 승을 거두게 됐습니다. 네 살짜리 거세마인 돌아온 제타, 드디어 꿈에 그리던 첫 승 다실바 기수와 함께 만들어냈습니다.